그것도 지금 이대로 살리면
예.
요것도 하고 그것도 하고 두 개 해야 되거든요.
두 개는 못하고요. 영업
아니, 아직 있습니다.
두 대를 다 운영하시게요?
예.
개별로 가신다고 하면 몇 톤 예정이세요? 몇 톤 생각하고 계세요?
25톤.
25톤. <laughs> 아니, 어떻게 예약도 없이 <laughs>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집이 전라도 어디에? 어디라고 하셨죠?
광주 광역시.
다른 볼일 보러 오셨다가 겸사겸사 들리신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일부러 오신 건 아니고.
그렇죠.
아, 예.
일부러는 연락을 하고 와야죠.
예. 제가 기억나기로는 선생님께서는 삼맨 가스차 요거 하고 싶다고 한 걸로 기억.
예, 맞습니다.
맞죠?
아, 또 기억 좋으시네.
<laughs>
개별 화물 쪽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예, 좀 전국을 순회하는 방법에서 가능하겠는가.
일단 선생님 운송 자격증 있으시죠?
예.
예.
또 한 가지는 소유자가 딸인데 그걸 소유권 안 바뀌고 제가 운전을 해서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는가?
예. 예. 아니에요.
안 돼.
예. 차 명의가 따님이면 따님으로 하셔야 돼요. 사업자. 예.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제 절차상 이제 기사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대신에 차 명의랑 사업자 명의는 따님, 사장님은 다 기사로 타는 거예요.
예. 그 시기는 없어도 되잖아요. 그 사람은
아, 그럼요. 예.
면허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잖아요.
없어도 돼요. 예.
아니, 내가 0.2톤을 가지고 딸이 가지고 있어요.
네. 예.
이걸 살려서 남바를 달아볼까?
따님이 점이톤을 왜 갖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아, 명의만 그거 하신 거고. 점이톤 몇 년식이에요?
15년씩.
15년식?
그래서
네.
겸사겸사 궁금해서 이제 이렇게 뵙고 전화도 했고, 그래서 내가 좀 찍어놨어.
예. 예. 카고죠, 카고.
카고인데
예.
좀 나이 먹어나서 wing body 만들어서 쓰면 어쩐가 상담해보고 싶어.
이거 그때 신차 계약하신 건 취소하셨어요?
아니, 하고 해놨어요.
취소 아직 안 하셨죠?
예. 그것도 지금 이대로 살리면
예.
요것도 하고 그것도 하고 두 개 해야 되거든요.
두 개는 그렇다고요? 영업
아니, 아들이 있으니까.
두 대를 다 운영하시게요?
예.
금액적으로는 당연히 지금 갖고 계신 차에다 영업용 너무 달고 하시는 게 더 훨씬 더 나은 거고.
그렇죠. 금액적으로.
예, 예. 그럼 만약에 이거 300 가스차가 나오면 누가 하려고 했던 거예요? 선생님, 아드님?
아들.
이거 뭐, 지금 계약도 아드님 이름으로 계약을 한 거예요?
내 앞으로 했는지 바꿔주죠.
바꿔준대요? 바꿔준대요?
예.
예. 아, 근데 그러면은 선생님은 그거네요. 네, 선생님도 1.2톤 이게 있으니까 요걸로 하고 아니면은 뭐 개별로 가든지.
개별로 가든지.
개별로 가신다고 하면 몇 톤 예정이세요? 몇 톤 생각하고 계세요?
25톤.
25톤.
아니, 근데 내가 가고 오는 것은 난 이 대형 면허가 있기 때문에 뭐든지 상관이 없는데 내가 하는 것은 수익성이 되냐 이 말이지.
<laughs> 예. 예. 예.
요즘 경기가 안 좋잖아요.
예.
그래서 제일 팔레트 10개짜리냐 16개짜리냐 그런 쪽에서 수익성이 좀 되겠냐. 24시 콜로
화물 해보신 적은 있어요?
한 40년이야.
화물 하신 지가?
그냥 화물차만 쭉 한 것이 아니라 화물차 됐다 저것도 됐다 요것도 됐다 저것도 됐다 했는데 요즘에 화물차로 손 띈 지가 한 10여 년 되지. 이게 추세를 몰라 내가.
25톤 화물차는 해보셨어요?
안 해봤어요.
안 해보셨어요?
저는. 예. 8톤, 9톤, 10톤 범위 내에.
직접 영업용 넘버 장착하시고 해보신 거예요? 그럼 그 전에?
예?
영업용 넘버 장착하고 해보신 거예요? 그 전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솔직히 말씀해 주시면 내 나이가 이제 몇 년 못 해먹어.
예, 예, 예.
<laughs>
아니 이제 젊으신 분이었으면 도전 한번 해보시라.
음.
뭐 잘하고 하면은 뭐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은, 솔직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신뢰가 될까요?
아니, 예, 편하게 얘기해.
예. 네. 지금 현재 25톤으로 다시 하신다고 하는 거는 욕심이시고, 그리고 너무 무리하시는 겁니다.
욕심인 것 같아, 나도. <laughs> 음, 음,
정말 무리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선생님 본인도 이제 말씀하셨지만 이제 몇 년 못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몇 년 못 하시는데 그렇게 굳이 큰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해서, 이게 아시겠지만은 이 화물차라는 게 내가 살 때랑 팔 때랑은 이 감값이 되게 상당히 커요. 근데 내가 장기적으로 한다고 하면 몰라도 이렇게 엄청나게 장기로 가지는 못할 것 같은데, 네,
많이 가면 10년. 10년도 잘 보장 못해.
예, 근데 손실이 조금, 손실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지금은 체력이 아마 안 되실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체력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 체력 욕심일 뿐이지.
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뭐 가스차 요거는 뭐 아드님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1점 요거는 요걸 여기에다 넣어놓고 장착을 하셔가지고 그냥 이제 살금살금 다니시면서 하시는 게 어떨지.
예.
예.
이 롤링이 심하더라고요.
아, 롤링이 심하죠. <laughs> 1.2톤은. 그렇죠.
예, 그래서 좀 불안해요.
불안하죠?
예. 무거운 짐 실었다 그러면 막 흔들어 본 게 술 취한 사람 같이고.
아, 네. 예. 자, 이게 1.2톤이 다 그래요.
이게 다 그래요.
다 그래요.
예.
근데 자, 제가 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차를 팔아야 돈을 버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이제 제 아버님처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제가 조금 더, 어떻게 말하지? 조금 장사꾼처럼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롤링 심하니까 위험하니까 운전하지 마세요. 이거 하지 마시고 1톤 차 우리 차 있으니까 요걸로 하세요라고 말씀드릴 건데, 그러면 또 돈을 또 써야 돼요.
음, 음. 예, 많이 들어가지.
돈을 또 써야 돼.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요. 자, 1.2톤도 요즘에요.
음.
이대로 타면은 아버님 말씀하신 것처럼 참 위험해요.
위험해.
근데 요즘에는 이 1.2톤 개조를 좀 해주는 게 있어요. 롤링 하지 말라고 쇼바 스프링, 간스프링 이렇게 개조해주는 게 있어요.
오,
요것만 하시더라도 잡아줍니다.
음.
개조랑 윙 올리는 거는 아버님 계시는 가까운 곳 있죠? 거기서 알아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AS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알아보시면 좋겠지만은 저도 정확한 금액은 사실 잘 모릅니다.
아, 음. 네, 거기 가서 알아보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잡아준, 내가 다 이제 얘기하면 잡아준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차를 바꾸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렇, 그렇죠.
예, 예, 굳이 그렇죠.
명의도 안 바뀌어도 되잖아요. 예.
예, 문자로 아버님 문자로 이거 보내드렸어요.
아, 벌써 들어왔어요?
예, 요 위에 거는 이제 따님이 준비해 주시는 거고, 그러니까 윙 업체도 알아보시고 그 개조하는 분들도 알아보시고 그 따님이랑 상의도 하시고. 예, 예.
그러면
왜냐면 명의가 따님이기 때문에 저희가 따님하고도 확인을 좀 받아야 돼요. 그래야 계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가겠습니다.
쏘렌토는 판매하실 것 같으면 견적이 한번.
예. 예, 예, 한번.
네, 견적을 제가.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